1608년 광해군은 선조의 서자로 태어나 왕위에 오릅니다. 그의 즉위는 조선의 전통적 장자 계승 원칙에 위배되어 정통성 논란을 낳았습니다. 인목대비는 광해군의 계모이자 정통성의 상징으로 광해군은 그녀의 지원 없이 왕권을 강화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는 이후 그의 독재적 통치와 폐위의 원인이 됩니다. 광해군은 즉위 후 대북 세력을 중심으로 권력을 재편하며 왕권을 강화했습니다. 북인은 광해군의 즉위를 지지한 세력으로 그들은 서인 세력을 견제하며 조정을 장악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광해군은 독재적 통치를 시작했고 서인과의 갈등은 점점 깊어졌습니다. 인목대비는 광해군의 정책에 간섭하며 서인 세력과 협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광해군의 정통성 부재를 이용해 정치적 영향력을 키웠고 서인은 이를 기회로 삼아 광해군을 견제했습니다. 이로 인해 광해군과 인목대비의 관계는 급속히 악화되었습니다. 광해군은 인목대비의 정치적 활동을 차단하기 위해 그녀를 폐위하고 영창대군을 제거하려 했습니다. 이는 조선의 유교적 윤리에 크게 위배되는 행위로 민심이 크게 이반되었습니다. 서인 세력은 이를 명분으로 광해군에 대한 반발을 본격화했습니다. 서인 세력은 광해군의 폐모살제 시도를 폐륜으로 규정하며 인목대비의 복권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인목대비의 정통성을 강조하며 광해군의 통치를 부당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이후 폐위 쿠데타의 정당성 근거로 작용했습니다. 인목대비는 서인의 지지를 받아 광해군의 실정을 비판하는 교서를 반포했습니다. 그녀는 광해군의 통치가 부당하며 왕위에서 물러나야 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이 교서는 조정과 백성들에게 광해군 폐위의 정당성을 널리 알렸습니다. 서인 세력은 인목대비의 교서를 바탕으로 광해군을 폐위하기 위한 반정을 계획했습니다. 그들은 무력을 동원해 광해군을 제거하고 새로운 왕을 옹립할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인목대비의 정치적 입지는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1623년 서인 세력은 인조 반정을 일으켜 광해군을 폐위했습니다. 그들은 궁궐을 점령하고 광해군을 강제로 퇴위시켰습니다. 이는 인목대비의 정치적 승리로 이어졌으며 광해군의 독재적 통치는 막을 내렸습니다. 광해군은 제주도로 유배되며 정치적으로 완전히 고립되었습니다. 그의 권력은 무너졌고 북인 세력도 숙청당했습니다. 이는 서인 세력의 승리를 확정짓는 결과가 되었으며 광해군의 통치는 역사적 평가에서 부정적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인목대비는 인조 반정의 중심인물로 재평가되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왕 인조의 정통성을 보장하며 정치적 입지를 공고히 했습니다. 서인 세력도 인조의 즉위 후 조정을 장악하며 광해군 시대를 완전히 종식시켰습니다. 광해군의 폐위는 왕권 강화를 위한 독재적 통치가 결국 정통성과 민심을 잃으며 실패한 사례입니다. 인목대비와 서인 세력의 협력은 광해군의 권력을 무너뜨리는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이 사건은 조선 정치사에서 왕권과 신권의 균형을 상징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기억됩니다.